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네, 오늘 아가페 찬양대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은혜로운 찬양을 잘 불러주셨습니다. 지난주에는 고국에 총선이 있어서 선거를 거치면서 많이 정돈이 되고 일단락됐지만 정치인들이 한국 사회에 불러온 혼란과 혼돈이 정말 날로 가중되는 것을 느끼면서 정치인들은 왜 이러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 그런 유머가 있어요. 자기 직종의 직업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직업이다 자랑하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느 직업이 과연 세상에서 가장 오래되었을까? 의사가 나와가지고 아, 그는 의사다. 그것은 아담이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셨으니 정말 의사가 가장 오래된 직업이 아니겠는가 그랬더니 건축가가 나타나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만드시기 전에 이 세상에 혼란과 혼돈이 있었는데 거기에 질서를 세우고 세계를 건축한 사람들이 바로 건축가니까 건축가가 가장 오래된 직업이 아니겠는가 그랬더니 이번엔 정치인들이 나타나가지고 그 혼란과 혼돈은 누가 만들었겠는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직 전달이 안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쉽질 않아요. 신앙생활이 녹록질 않습니다. 왜 그러한가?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날마다 영적인 씨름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치열한 영적인 싸움이 내 마음과 내 주변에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우리는 대적을 알아야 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그 싸움에서 이길 텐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기가 치르고 있는 영적인 싸움에 대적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니 번번이 기습을 당하여 실패하고 패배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치르고 있는 이 영적인 싸움의 대적이 셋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절에 두 가지 대적이 나오죠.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 말씀 시작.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두 대적이 나옵니다. 하나는 세상입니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하나님을 거스리는 세상 조류, 세상 풍속을 좇게 만드는 세상이라는 대적이 하나요. 또 하나의 대적 뭐라고 나옵니까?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곧 지금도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뭐라고 했습니까? 영, 영적인 존재, 바로 악령, 사탄, 마귀가 바로 우리의 대적입니다. 또한 대적이 삼 절에 나타나 있죠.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여기에 우리 대적 하나가 또 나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육체, 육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새 대적은 무엇인가? 마귀와 세상과 육신이다. 그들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패배를 할 때 죄를 짓게 되는데, 죄는 언제 성립되는가? 바로 마귀가 세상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 육신을 공략할 때 그 싸움에서 우리가 실패하면 바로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새 대적을 말씀을 통해서 상고해 나가게 될 텐데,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는 어떤 존재인가? 씨에스 루이스가 그런 말을 했어요. 마귀 오늘날 현대에 있어서 제일 가는 전략은 사람들에게 자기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인식시키는 것이다.
마귀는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간악한 존재입니다. 마귀는 늘 궤계를 사용해요. 우리는 그의 궤계를 모르는 바가 아니로다. 마귀의 궤계를 알아야만 우리는 대처를 할 수가 있을 텐데, 마귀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이사야 십사 장하고 에스겔서 이십팔 장에 보면 마귀는 원래 천사 중에 하나, 천사장 중에 하나였는데 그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다가 급전직하 추락하고 타락한 존재다. 악한 천사, 악령이다. 마귀는 영적인 존재인데 그는 하나님의 보좌에 자기 보좌를 비기려 하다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 하다가 타락한 영적인 존재. 그래서 마귀 본성이 바로 교만입니다. 사람이 마귀에게 휘둘리게 되면 자기 마음이 한없이 높아지게 돼요. 인류 시조가 처음 범죄하고 타락할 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다가 그들이 타락하게 되었던 것처럼, 디모데전서 삼 장에 보시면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가 무엇인가? 바로 교만죄를 말합니다. 내 마음이 자고해지고 높아지고 교만해져서 마귀가 정죄를 받은 바로 그 정죄에 내가 빠져들지 않도록 조심하라 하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마귀 정체를 폭로하시면서 마귀 특성 세 가지를 욕심, 거짓, 살인으로 밝히신 바가 있습니다. 마귀는 탐욕의 화신이에요. 아주 욕심으로 가득 찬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의 영향권 속에 들어오면 내 안에는 온갖 욕망들이 충동질을 해서 들끓어 오릅니다. 온갖 육욕, 무력, 명예욕, 권세욕의 욕망들이 내 안에서 들끓게 만드는 그 마귀 자체가 탐욕의 존재입니다. 마귀는 또한 거짓말장입니다. 거짓의 시조예요. 그에게는 진리가 없어서 진리에 서지 못하고 처음부터 거짓말을 해댄 거짓의 아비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다.
마귀에 사로잡혔던 카인은 자기 동생 아벨을 죽여버렸으니 마귀의 특성이 그러하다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하여 미움과 증오가, 질시와 시기와 죽이고 싶은 마음이 내 마음속에 생기는 것 다 마귀의 역사라는 거예요. 마귀는 어떤 때는 뱀처럼, 또 어떤 때는 우악스러운 짐승처럼 내게 공격해 옵니다. 고린도서 십일 장 삼 절에 뱀이 그 간계로 이와를, 하와를 말합니다. 이브를 말해요. 뱀이 그 간계로 이와를 미혹케 한 것 같이 그리스도를 향한 너희 마음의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하노라. 간악한 마귀는 우리들을 꾀고 속이고 유혹하고 미혹해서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 마음이 부패되도록 하는 간교하고 간악한 뱀과 같은 존재입니다. 동시에 그는 자기의 장중에 사람들이 들어왔다고 판단될 때, 자기가 영적으로 상대방을 제압했다고 느낄 때는 그야말로 사나운 짐승처럼, 비스트처럼 우리들을 덮쳐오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마귀가 오는 것과 예수님이 오는 것을 대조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것이라. 도적은 바로 마귀를 가리키는데, 마귀가 사람들에게 오는 것은 도적질하기 위해서입니다. 양심, 영혼, 건강, 재물, 가족, 도적질하고 쓸모없게 되면 죽여버리고 그 다음에는 멸망에 내던지고자 마귀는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그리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우리에게 생명과 풍성한 삶을 주시고자 예수님이 오셨다 하는 거죠. 성경 말씀이 밝히 드러내준 이 마귀라는 존재를, 그 정체를 우리가 알게 되었다면 과연 마귀를 어떻게 대적하고 물리칠 수 있겠는가? 마귀는 우리보다 훨씬 능력이 많습니다. 간계이지만 지혜도 훨씬 많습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마귀는 모략과 권세, 뱀의 모략과 짐승의 권세를 가지고 내게 공격을 해올 때 내 스스로의 힘만 의지할 터면 나는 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한 우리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두 가지 영적인 자원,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두 가지 영적인 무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나온 말씀대로 어린 양의 피와 자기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마귀를 이겼으니, 성도들이 어떻게 마귀를 이길 수가 있는가? 어린 양의 피, 뭘 가리키죠? 예수님의 보혈. 자기 증거하는 말, 무엇을 가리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는 마귀를 이길 수가 있어요. 예수님하고 마귀하고 그야말로 일대 결전이 벌어진 장소가 바로 십자가상이었습니다. 마귀는 로마의 정권과 유대의 교권과 이상의 모든 악한 세력을 결집하여 예수님에게 공격을 감행하고 그 결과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마귀의 정수리를 내려치셨습니다. 사실 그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온 원복음의 내용 아닙니까? 프로토 에반겔리움이라고 불리우는 이 원복음에서 하나님께서 뱀의 후손하고 여자의 후손하고 싸우게 될 거다. 뱀의 후손 다름 아닌 마귀와 여자의 후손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일대 접전이 벌어지게 될 터인데, 마귀는 메시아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요, 메시아는 마귀의 정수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것이 일어난 자리가 바로 십자가와 부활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 이후로 마귀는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는 성도들에게서는 혼비백산 달아나 버리고 말아요. 마귀는 정말 간교한 존재고, 간악한 마귀는 우리를 꾀고 속이고 미혹해서 죄를 범하게 만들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못 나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정죄감 때문입니다. 내가 이런 죄를 짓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는가? 죄책감에 눌리고 정죄감에 사로잡혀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오질 못하고 있어요. 그것이 마귀의 계책, 마귀의 궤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의지할 때, 마귀 모든 정죄의 화전들은 다 무력화되고 맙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이 예수님의 피 아래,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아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면 우리를 향하여 쏘아대는 마귀의 모든 정죄의 화살들, 불화전들은 다 neutralize, 무력화되고 맙니다. 마귀가 속수무책이에요. 우리를 향하여 아무리 공격을 해대도 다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피가 우리 모든 죄를 없이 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이 사라진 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진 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의 피를 부를 때, 예수의 피를 의지할 때 마귀는 도망쳐버리고 맙니다. 둘째로 우리에게 들려주신 영적인 무기, 예수님의 보혈이 방어적인 무기라면 공격적인 무기로 우리에게 들려주신 것이 바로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수님에게 다가왔던 그 무서운 세 번의 시험 다 어떻게 물리치셨는가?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시고 활용하셔서 성령의 검을 휘두르신 예수님 앞에 마귀는 물러가고 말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내 힘만 의지할 터면 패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우리가 활용할 때 마귀는 물러가고 맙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셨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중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니라. 마귀가 나보다 능력도 많고 지혜도 많은데 내가 어떻게 마귀를 대적하여 물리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까? 라는 우리들의 질문에 대한 성경의 답변이, 답변이 뭐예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가 마귀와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며 망설이며 있으면 우리는 마귀 놀잇감이 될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을 하나님께 순복시키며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도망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으려는 마귀의 공격을 우리가 어떻게 물리칠 수가 있다고요? 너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성령의 검을 쓰라. 말씀의 검을 활용하라. 그리하면 마귀가 물러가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셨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악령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세상에 있는 마귀보다 더 크시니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여 마귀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우리 대적 마귀는 어떤 때는 뱀처럼 간교하게, 어떤 때는 짐승처럼 사납게 우리를 향하여 공격해 올지라도 어린 양의 피와 자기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마귀를 이기며 살아가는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치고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이기는 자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싸우고 있는 영적인 싸움에서 어떻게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칠 수 있는가를 밝혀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은 연약하고 또 저희들에겐 지혜가 없을지라도 예수님의 보혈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마귀를 대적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연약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